안녕하세요. 체리주입니다. 오늘은 AFK아레나 신규 캐릭터 디셀라에 대해서 저 체리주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브본의 서포터, 치료를 담당하는 지능 영웅이 나왔습니다. 디셀라는 지금까지의 힐러들과는 조금 다릅니다. 체력을 기록하고 회복을 시켜주는 새로운 메커니즘의 캐릭터입니다. 아군의 급작스러운 사망을 막아주는 부분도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강력한 서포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 스킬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필살기 스킬인 바다의 목소리입니다. 모든 아군의 HP를 디셀라의 공격력 130%만큼 소라의 힘으로 회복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의 HP를 기록합니다. 5초 후에 아군의 HP가 그 기록된 수치보다 낮을 경우 디셀라의 공격력 280%까지 두 번째 회복시켜줍니다. 만약 그 5초 안에 기록된 체력의 30% 이하로 떨어지는 큰 공격을 받을 경우 해당 데미지는 무시하고 회복 효과를 미리 발동시켜줍니다. 2레벨이 되면 첫 회복에 공격력 150%까지 회복이 되고 5초 후에 디셀라의 공격력 375%까지 회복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3레벨이 되면 첫 회복으로 체력이 기록된 아군이 공격을 받아 30% 이하로 떨어질 경우에 해당 데미지 무시와 2초 동안 상태 이상 면역 효과를 얻게 됩니다. 두 번째 스킬은 죽음의 노래라는 스킬입니다. 디셀라가 앞에 있는 적들에게 범위 공격을 합니다. 공격력 130%의 피해를 입히고 12초 동안 원년 마크를 표시합니다. 이 원년 마크는 스택 형식으로 하나하나 하나 쌓이는 구조로 한 개의 스택당 공격력 8%와 정확도 15가 감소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 스택이 3개가 중첩이 된다면 해당 영웅은 3.5초간 공포에 빠지게 됩니다. 해당 스킬의 2레벨과 3레벨 때는 스킬의 데미지를 올려주고 4레벨이 되었을 때는 원년 마크 스택 1개당 적의 공격력 12%와 정확도 35를 감소시키게 됩니다. 세 번째 스킬은 거품의 장벽입니다. 체력이 가장 많이 떨어진 아군에게 5초 동안 장벽을 쳐주고요. 이 장벽에 걸린 아군은 디셀라의 최대 체력의 18%만큼 서서히 회복이 됩니다.
만약 이 거품의 장벽에 있는데 HP 50%를 초과하는 큰 피해를 받으면 해당 피해는 무시되고 장벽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장벽이 사라지게 되면 회복되지 못했던 그 회복값의 1.5배를 즉시 회복시켜줍니다. 2레벨이 되면 회복량이 증가하고 3레벨이 되면 큰 피해로 인해 즉시 회복되는 회복값이 증가하게 됩니다. 아인즈나 사피아곤 같은 큰 공격에 방어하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 스킬은 치유의 안개입니다. 해당 스킬은 아군 진영에서 적 진영으로 안개가 퍼져나갑니다. 안개 속의 아군은 0.5초 간격으로 디셀라의 공격력 15%만큼 HP를 회복하게 됩니다. 이 안개는 12초 동안 유지가 되고 디셀라가 죽으면 사라지게 됩니다. 2레벨이 되면 공격력 18%만큼 회복이 되고 3레벨이 되면 공격력 20%만큼 회복이 되게 됩니다. 다음은 은밀한 안개라는 전용 장비입니다. 디셀라가 죽으면 즉시 사라지던 치유의 안개는 전용 장비를 장착하게 되면 일정 시간 동안 유지됩니다. 또한 안개 속에서 아군은 회피가 20 증가하고 적들의 치명타 확률은 10% 감소하게 됩니다. 10레벨이 되면 아군이 받는 회피가 30포인트로 증가하고 20레벨이 되면 받는 치유량이 15 증가하게 됩니다. 30레벨이 되면 데미지의 16%를 감소시켜서 받게 됩니다. 이런 전용 장비의 값들은 안개 안에서만 해당된다는 점 참조해 주시고요. 30강에 붙는 받는 데미지 16% 감소가 가장 매력적인 옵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 디셀라를 키우실 분이라면 30강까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속가구입니다. 3가구일 때는 치유의 안개 속에서 3초마다 원년 마크가 한 개씩 추가됩니다. 이 원년 마크는 강력하지만 죽음의 노래 안에서만 발동이 되었었습니다. 3가구로 인해 죽음의 노래, 치유의 안개 이 두 가지 속에서 원년 마크와 공포를 줄 수 있으므로 전투에서 많은 변수를 만들어줄 거라 생각이 됩니다. 9가구일 때는 안개 속에 있는 적들이 버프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적의 쌍둥이가 가속 버프를 시전해도 안개 속에 있는 적들은 가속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처럼 상대 덱을 가장 강하게 너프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가구는 둘 다 변수가 크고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S를 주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디셀라를 2시간 정도 플레이를 하고 느낀 점입니다. 우선 힐러답게 몸이 약합니다. 후방의 배치를 추천하고요. 거품 쉴드의 안정성이 매우 좋기 때문에 한 방이 강력한 그런 영웅들을 상대하기 용이했습니다. 그리고 원년 마크가 매우 강력한 저주 스킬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리트하면서도 가장 큰 변수가 되었어요. 거품 쉴드와 필살기 스킬에 붙어있는 큰 데미지 무시 때문에 초반에 버티기만 해도 혼자서 무쌍을 하는 캐릭터가 있다면 좋은 시너지를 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엘사 덱에서 사피아 대신에 넣거나 사피아와 같이 사용했을 때 장벽과 안개로 재미를 제법 봐서 테섭에서 1챕터 가까이 스테이지를 밀었습니다. 이제는 저 체리의 개인적인 후기입니다. 우선 일러부터 너무 제 취향이었어요. 인어공주 컨셉의 캐릭터 데시라입니다. 그래서 진주와 가리비 장식들이 있었어요. 소라담배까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뼈다귀밖에 없는 꼬리. <laughs> 이 소라담배로 힐도 하고 공격도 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잘 살렸어요. 사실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사이렌, 얘는 어부들을 유혹해서 자살하게 만드는 유혹의 대명사입니다. 사실 아레나에서 메이라가 유혹의 캐릭터였잖아요. 그런데 그 메이라를 위협하는 그런 데시라입니다. 왜냐? 정말 목소리가 치명치명하거든요. 너무 제 취향이에요. 섹시합니다. 한번 들어보실래요?
Do not try to deceive me. This mist is dangerous, but it is also our shield. Tell those losers I said hi.
<laughs> 이걸 한국 성우님이 좀 잘 살려주시기를 기대 중입니다. 목소리 너무 제 취향이에요. <laughs> 여기까지 체리주의 디셀라 뭐라 할까요 였고요. 오복스님과 함께 했던 이 캐릭터 분석 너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저 체리주와 오복스님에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끝.